Minisforum UM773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7 7735HS 미니 컴퓨터, 윈도우 11 DDR5 32GB 1TB SSD, USB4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51만 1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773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7 7735HS 미니 컴퓨터, 윈도우 11 DDR5 32GB 1TB SSD, USB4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51만 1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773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7 7735HS 미니 컴퓨터, 윈도우 11 DDR5 32GB 1TB SSD, USB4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51만 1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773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7 7735HS 미니 컴퓨터, 윈도우 11 DDR5 32GB 1TB SSD, USB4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51만 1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